네, 중학영문법 문법이 쓰기다 2학년이에요. 오늘 볼 거는 Part 3고요. Part 3는 조동사라고 나와 있죠. 조동사는 여러 번 했었는데 조가 도울 조자라고 했죠. 도울 조. 한자는 못 써도 되는데 이 조라는 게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럼 뭘 도와줘요 하는데 동사를 도와주는 애요. 우리가 그동안 동사만 혼자 쓰는 경우가 많았는데 조동사는 동사랑 같이 쓸 수 있어요. 동사 앞에서. 그래서 동사는 우리말에서 어떻게 끝나는 말이죠? 예를 들어 가끔 갑자기 선생님이 동사가 뭐지? 라고 질문을 하면 아예 대답 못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알고 있어야죠. 동사라는 거는 뭐뭐 하다로 끝나는 말. 명사를 갖다가 동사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명사는 이름명이라 그래서 사람이나 사물에 붙여진 이름 이거였고 동사는 뭐가 있죠? 뛰다, 말하다, 읽다 이런 말 있죠. 단어를 외울 때 그게 동사예요. 그래서 그 동사를 도와주는 애가 조동사다라고 하고요. 넘겨서 50페이지 넘겨보시면 조동사의 쓰임이라고 해서 지금 유닛 1하고 유닛 2로 나눠져 있는데 조동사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걸 나눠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면 조동사의 가장 큰 특징은 동사 원형을 넣어줘야 돼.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여기 메모 좀 할게요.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써주시고요. 동사 원형이란 말은 이제 알고 있죠? 원래의 형태라고 해서 우리가 단어를 외울 때 그 형태가 원래의 형태고 이제 변형이 되잖아요. 뭐 s를 붙인다거나 ing를 붙인다거나 뭐 요런 거 또는 뭐 과거 형태로 이렇게 붙인다거나 이런 걸 일절 쓰지 않고 그냥 이 그대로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 기본이고요. 자, 조동사의 쓰임으로 내려와 볼게요. 여기 지금 표로 얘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부정문을 구분해서 지금 밑에다 써놓은 거고, 자, 오늘 배울 조동사는 can, may, must, must랑 같은 뜻을 갖고 있는 have to가 있어요. 얘는 또 긍정일 때랑 부정일 때 뜻이 다르기 때문에 좀 이따 알려줄 거고, can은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단어 외울 때 할 수 있다라고 외우죠. 할 수 있다. 근데 할 수 있다 말고도 허락의 의미가 있어요. 너는 사용해도 된다. 뭐 지금 집에 가도 된다. 이런 식으로 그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게 may랑 공통점이야. 공통점은 추측으로서 강한 추측은 아니야. May 같은 경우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예를 들면 you may know him. 너는 그를 알지도 모른다. 이건 그냥 추측인데 약한 추측. 약한 추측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I can drive a car. Can의 일단 기본적인 의미, 나는 차를 운전할 수 있다. 이런 것도 얘는 능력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추측 중에서 이 must 같은 경우는 강한 추측이야. He must be curious. Curious가 궁금한, 호기심 있는 이런 말이거든. 그는 궁금한 게 분명하다. 궁금함에 틀림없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요. Have to 같은 경우는 has to로도 변할 수 있어요. 원래 조동사는 주어에 따라서 이렇게 변하지 않는데 have to는 must랑 같다는 거지 일반 동사 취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it has to be true. 그것은 사실임이 분명하다. 사실임에 틀림없다 해서 일반 동사처럼 주어에 따라서 has로 바뀌어요. have to 같은 경우. 그리고 must는 또 어떤 뜻이 있냐? 추측 말고 해야 한다 라는 의무가 있어요. 그때는 이 must랑 have to가 일치하고요. You must lock the door. Lock이 잠그다죠. 그러면 너는 문을 잠궈야 한다. I have to go now. 얘도 뭐뭐 해야 한다. 나는 지금 가야 한다. 그러니까 조동사가 한 개의 뜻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문장에 따라서 뜻이 달라진다는 거거든. 그래서 문장을 잘 해석하는 것도 능력이고요. 문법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 Can I use it? 내가 그걸 사용해도 되나요? 사용할 수 있을까요? 허락에 대한 질문이죠. May I use your phone? 내가 너의, 아, 펜이네요. 내가 너의 펜을 사용해도 되니? 라고 해서 허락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허락에는 can이랑 may 쓸 수 있고 can은 추측도 가능해요. Can이 좀 여러 가지가 있죠. It can be a lie. 그것은 거짓말일 수도 있다. 이건 추측하는 거죠. 그거 거짓말일 수도 있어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그리고 조동사의 과거형, can의 과거로 could가 쓰이기도 하는데 이렇게도 쓰여요. 공손한 의미로 could를 쓸 수 있어요. 무조건 can의 과거는 could다 이렇게가 아니고 Could you pass me the salt? 당신은 나에게 그 소금 좀 건네주실 수 있나요? 해서 can you를 써도 되지만 만약에 조금 더 공손하게 표현하고 싶으면 can 대신에 could를 쓰셔도 돼요. 그거 알아두시고, 자, 부정은 뭐가 있는지 볼게요. Can의 부정은 Cannot 이거죠. 얘를 붙였어도 되고요. 이렇게 띄었어도 되고요. 또는 줄였을 때는 이렇게 써. 원래 줄였을 때는 여기 n하고 t 사이에 apostrophe를 넣어주는데 여기 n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 심플하게 줄였을 수 있어요. Can't. 그래서 능력 can의 부정은 뭐뭐 하지 못한다. I can't speak Spanish. 나는 스페인어를 말할 수 없다. 즉 말하지 못한다. 못한다는 능력이고 그 다음에 may not은 무슨 말이 있을까? may not의 줄임말은 없거든요. 부정적인 추측. 이거는 근데 강한 추측은 아니랬죠. May는. May는 강한 거 아니고 약한 추측. 뭐뭐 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He may not come. 그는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 약한 추측이고 can't는 추측 must의 부정이야. 이거 별표 해주시고요. 뭐뭐 일리가 없다. 즉, it can't be true. 그것은 사실일 리가 없다. 이 말이죠. 왜 이걸 별표하라 그랬냐면 must에 부정을 쓰자면 원래 must not이잖아요. 근데 must not은 그런 뜻이 아니야. 여기 보시면 뭐뭐 해선 안 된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 Must not은. 그래서 뜻을 사실 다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Must not은 뭐뭐 해선 안 된다. You must not use it. 넌 그걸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된다. 강한 부정을 나타내고 뭐뭐 일리가 없다. 아까 must be curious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이랬잖아. 그래서 must 추측의 부정은 can't로 들어가라는 거죠. 여기도 보시면 부정적 추측, it can't be wrong. Wrong이 잘못된이잖아. 틀린 또는 잘못된. 그러면 그것은 잘못될 리가 없다 또는 틀렸을 리가 없다. 이렇게 하라는 거죠. 여기서 만약에 must not을 해버리면 뭐뭐 해선 안 된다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고 it must be wrong. 그건 틀린 게 분명해. 그래서 추측일 때는 must의 부정은 can't로 가라는 거죠. 뜻을 모르면 이걸 못 풀겠죠? 그 다음 금지. Can not이 되면 뭐뭐 하면 안 된다. She can't go there. 그녀는 거기에 가면 안 된다. 못하게 하는 거죠. 허락을 못하게 하는 거. 허락 may의 부정. May도 허락이 있었잖아. You may not do that. 넌 그것을 하면 안 된다. 요렇게. Must보다는 조금 더 약한 금지야. 그 다음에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잖아요.
요 뜻일 때 의미상 부정은 must not을 사용하래. 이유는 보세요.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인데 must not은 뭐뭐 해선 안 된다죠. 근데 이거를 아까 일반 동사처럼 부정을 만든다고 해서 앞에다 don't나 doesn't를 쓰고 have to로 변해요. 근데 이 don't have to나 3인칭일 때 doesn't have to는 완전히 뜻이 달라지죠. 우리 중등 책에는 무조건 나오지, 이게 뜻이. 뭐뭐 할 필요가 없다. 한 번 더 언급했고요. Don't have to, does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you must not talk loudly here. 너는 여기에서 절대, 절대를 왜 넣냐면 강한 부정이어서 크게 말해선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must not을 쓰면 되고 don't have to, doesn't have to 뜻은 아예 다르다 알아두시고요. 문제 볼게요. 조동사의 쓰임이라고 해서 I can read the Chinese characters. 나는 중국 캐릭터가 좀 여러 가지 뜻이 있긴 한데 여기서 중국 문자 정도 되겠네요. 중국 언어 정도. 중국어를 읽을 수 있다 라는 능력이고요. I have to take a Chinese lesson. 뭐야? 이거는 레슨이잖아. 중국어. 중국어 수업. 그래서 나는 중국어 수업을 take는 어떤 수업을 듣다야. 들어야만 한다. 이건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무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서 쭉 푸시고요. 조동사의 부정문 있죠. 이제 not이 들어가 있을 거야, 다. 요게 어떤 뜻이 있는지. 근데 여기에 조금 힌트들이 있네요. You can't buy a house. 너는 불가능이죠. 그 집을 살 수 없다. 살 수 없다는 사지 못한다. 이 말이랑 같은 거고 뭐뭐 하지 않아도 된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가 알겠죠, 얘는. 됐죠? 그래서 조동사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들은 아니라서 뒤로 넘겨볼게요. 네, 바로 뒤로 넘기면 올바른 순서로 배열을 하라 그랬고 조동사의 의미에 주의해서 해석하라 그랬죠. 그러면 이 말은 배열이기 때문에 너희가 고칠 건 없어요. 배열이죠. 그러면 여기서 주어가 될 만한 거는 you죠. You 하고 조동사를 가장 먼저 써요. You can 그 다음에 join, 뭔가에 가입하다라는 말 있죠. You can join the soccer club. You예요, 이거. 그러면 뭐야? 너는 그 축구부에 가입해도 된다. 가입해도 된다.
왜냐면 여기 허락이라고 써져 있죠. 뭐뭐 해도 된다. 뭐뭐 할 수 있다 해도 되고 너 해도 된다. 할 수 있다는 근데 약간 능력에 가깝기 때문에 허락을 한다는 경우는 뭐뭐 해도 된다. 요 느낌으로 꼭 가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할게요. I, 나는 I must 하고 동사가 꼭 와야 돼. 먼저 동사를 꼭 쓰세요. 연습하다라는 practice 꼭 써주시고 남은 거는 every night이죠. 나는 매일 밤 연습해야 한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나는 매일 밤 연습해야 한다. 그래서 이 한글에 주의해서 쭉 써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53페이지만 하고 끝낼게요. 여기서 보면 다음 우리말에 맞게 문장을 쓰시오라고 돼 있죠. 그래서 한글이 주어져 있고 조동사가 하나씩 나와 있죠. 너는 너의 오래된 장난감을 기부해도 된다. 뭐뭐 해도 돼. 허락이죠. 너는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you 하고 may를 써도 되지만 여기 can이 있기 때문에 꼭 can을 쓰세요. You can 기부하다가 donate죠. Donate 너의 오래된 장난감. Your old 장난감들이죠. Toys라고 쓰면 돼요. Toys 이렇게. You can donate your old toys. 그래서 조동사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작문을 해보시면 돼요. 됐죠? 여기까지.